저희들이 도라지 장인 장모가 키우는 거를 우리 저희들이 먹어보고 또 그거를 내다 파는 걸 보고 아, 도라지 이것도 촌에서 수입원이 되겠구나 싶어서 애들이 뭐 산에 안 올랐으면 좋겠는데 늘 뭐 언제 따라오시고 뭐 이래갖고 조금씩 거드신다고 뭐 이래 해서니까 또 어떤 데는 일도 뭐 바쁠 때는 도움도 되기 실제적으로 많이 되는데 그래도 항상 사고가 생길까 싶어서 그런 게 걱정이.
가만히 있어봐. 예전에 얼라대.
딸들과 함께하니 먼 옛날 일이 마치 어제처럼 생생하다.
일찍 자라면?
아, 뭐 나 재울 때 그랬어? 그래서 예 이랬다고? 예. 그럼 나도 전에 전해볼까? <laughs> 엄마, 옛날에 어떻게 했다고? 에.
경남 의령의 깊은 산골. 한 지붕 아래 딸과 사위와 함께 사는 정인수 할머니네.
엄마,
오늘 온 가족이 밭에 나왔다. 사위 강률 씨는 몇 시간째 땅과 씨름 중이다. 곁에서 묵묵히 힘을 보태는 아내, 할머니의 넷째 딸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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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엄동설한 땅 속에 뭐가 있을까 했는데 꽤나 큰 것이 나왔다.
우와, 언니 봐봐.
크네.
와, 크다.
근데 이거는
이게 뭐예요, 근데?
이게 도라지예요.
아, 이게 도라지예요?
네.
이게 원래 이렇게 커요?
아니요, 같이 심어요, 또 얘. 이렇게 또 작은 것도 있고.
이 특별히 큰 애예요. 다른 애들 먹을 거 얘가 다 먹었어요.
아, 도라지 많이 컸네.
요게 새순이.
새순 올라오네.
우리 어머니 딱 아시잖아.
얘는 문선 좋은데요.
응.
크다, 많이 컸다. 도라지, 도라지, 네가 내가 양을 살이 살고
도라지로 만들 수 있는 한약의 종류는 동의보감만 해도 무려 200여 종. 사포닌이 풍부하고 기관지 천식과 같은 호흡기 질환과 아토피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우와, 왕건이다.
도라지는 지금 캐면은 최고 좋습니다. 아무래도 겨울에 모든 거 봄을 위해서 영양을 저거 흡수하고 있고 봄에 싹 태울 걸 다 미리 저 봄에 살 수 있는 영양분을 다 저장하고 있으니까요.
도라지는 겨울 농한기에 할머니네 가족에게 쏠쏠한 벌이다. 두 딸과 사위를 이끌고 농사짓는 할머니는 도라지를 심은 날부터 구순의 나이까지 30리 산길을 부지런히 오가며 정성을 쏟았다.
그럼 지금 여기 된 건 한 몇 년 정도 지난 거예요?
한 5년 정도 됐어요.
도라지는 3년이 지나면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모두 흡수하는데 그 이상 두게 되면 뿌리가 썩게 된단다. 그래서 매년 3년마다 새로운 땅에 도라지를 옮겨 심어야 한다.
야, 이 아삭한 걸 한 개 먹고 싶은데. 마미, 아, 한번 하세요.
이제 아까 아, 많이, 아이고, 다 사가네.
아, 아, 아삭아삭. 잘 싸가나.
<laughs>
아삭아삭 소리 나잖아요.
비벼, 올라온다.
구순을 앞둔 할머니도 일손을 보태는데 그 솜씨가 젊은 사람 못지않다.
와, 많이 엄마 많이 캤어요. 여기도 있고.
사실 두 딸과 사위에게 할머니는 도라지 농사를 가르쳐준 스승이다.
이제는
저희들이 도라지 장인 장모가 키우는 거를 우리 저희들이 먹어보고 또 그거를 내다 파는 걸 보고 아, 도라지 이것도 촌에서 수입원이 되겠구나 싶어서.
16년 전 IMF 경제 위기를 겪고 할머니 품으로 돌아온 두 딸과 사위. 그때부터 할머니에게 도라지 농사를 배웠다.
18살에 시집 와가지고 아버지하고
음,
그렇게 70년이 되지.
이렇게 예, 농사를 지었어요.
지금 88개.
예,
음,
딱 70년.
예, 딱 70년 됐답니다.
음,
<laughs>
<laughs> 참 오래도 살았다.
어,
<laughs>
이제 일을 놓아도 될 나이지만 자식들을 위해 할머니는 도라지밭을 지키고 있다. 그날 오후 밭에서 캐온 도라지를 손질하는 건 늘 사위의 일이다. 타고난 꼼꼼한 성품 때문인데 밤마다 심어놓은 도라지 연령이 달라 농업 일지에 따라 깐깐하게 구분한다.
좀 흙 털어가지고 이게 좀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얘는 울퉁불퉁 좀 연륜이 있어 보여요.
음, 음, 음,
이 껍데기가 진짜 울퉁불퉁하잖아요.
따로 농약을 치지 않고 키우는 도라지이기에 한 밭에서 같은 시기 동안 자랐다고 해도 그 크기와 모양이 제각각인 경우가 많다.
4년짜리 애들이랑 표피가 달라요. 얘는 좀 매끈하죠.
도라지는 연령에 따라 보통 형태와 뇌두의 상태가 다르며 연령이 늘수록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이 늘어나고 쓴맛이 줄어든다.
도라지는 제가 볼 때는 한 6년 이상만 되면은 이 주부들이 뭐 그냥 기관지라든가 이런데 먹고 몸이 좀 몸이 안 좋다든가 뭐 이럴 때 한 6년 이상만 되면은 뭐 효능은 뭐 좋다, 다 좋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남자들이 더 좋은 그 스태미너로도 최고예요. 빼짝 말랐지만 정말 힘세거든요. 그리고 원래 마른 장작이 오래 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장님 사랑합니다.
머리카락 자를 시간도 없이 농사에 매달린 강렬 씨. 초보 농사에 유기농까지 고집했으니 얻은 것보다 잃은 것이 많은 세월이었다. 고비 때마다 사위를 믿어준 장모와 가족을 보며 마음을 추스리기도 수십 번. 어느새 사위는 단단한 도라지를 닮아간다.
할머니의 큰딸 순남 씨. 건강이 좋지 않아 요양 중인 남편을 대신해 늘 두 사람 몫까지 일을 거뜬히 해낸다.
흙이 들어가면 흙냄새가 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도라지 주 담을 때는 이 씻는 게 제일 힘들어요. 이게 오래되면 양주보다 더 맛있다고 그래요.
지난 가을 밭에서 캔 도라지. 한눈에 봐도 풍채가 대단하다.
큰 거는 이렇게 씻고. 잘생겼죠?
음.
이거는 다 내두락 하는 건데 다른 음식을 할 때는 이 부분을 다 버려요.
예. 음.
근데 술을 담글 때는 왜 독주가 뭐 사람이 또 좋을 수도 있다 그러잖아요.
음.
술을 담을 때는 이 내두를 다 씁니다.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쁘게.
음.
그러면 담았을 때도 이게 엄청 이쁘게 보여요. 진짜 잘생겼죠?
음.
응.
음. 아니, 무슨 큰, 아주 큰 인삼 같아요.
오, 이거는 더 크잖아요. 이 더 잘생겼다 아닙니까? 이제 2004년도 가을에 캐면은 이제 12년 차가 제일 늙은 건데, 제일 오래된 건데, 이게 좀 우리 집에서는 제일 왕초로 나왔네요.
예.
자그마치 11년이나 된 도라지로 3년마다 밭을 옮겨 심은 것도 3번.
아까 저기도 이야기했지만 도라.
흔히 도라지는 10년 묵으면 산삼보다 낫다는 말이 있다.
그래, 돈을 주고 도라지 술을 들고 간다고 이야기했거든요.
특히 오래 묵은 도라지는 최근엔 항암 효과까지 있다고 한다.
도라지 또 담아놔서 들고 가면서. 이거 완전 모양 좋네.
네, 지금 이게.
응.
아, 누가 술을 이렇게 드세요? 담가 놓으면요?
아, 네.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도라지 약술 좋아하시고요.
아, 또 엄마 아는 남자 동생분들이 오면 막 도라지 집에 왔으면 도라지 술을 먹어야지 이러면서 도라지 술을 자기네들이 막 들고 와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한 판 벌리고 가시면서 또 가져가셔서 먹어야 되겠다 하면서 안고 가시면서 또 엄마 보고 돈도 많이 줘요. 도라지 술값보다 더 많이 줘요. 그냥.
음.
그러면 우리 또 웃고.
도라지 술이 익어가는 동안 어머니와 또 어떤 이야기를 만들까? 초로의 두 딸은 그 옛날 어머니가 그랬듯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을 따뜻한 사랑으로 담아낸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익히기만 하면 돼요.
근데 도라지는 보통 다른 술은 뭐 6개월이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도라지는 1년이 넘어야만이 제 향을 즐길 수 있고 또 두면 둘수록 더 향이 진하고 그래서 어느 술에 뭐 대할 바 아니다면서 도라지 술을 다 선호하대요.
음. 음. 음.
4년 그리고 1월 오늘 장날 13일 월요일.
마미, 술 담은 거 완성!
예쁘죠?
와. 지랄 용천 다 했나.
<laughs>
다섯이나 여섯이나 놀랬다.
정감 있는 할머니의 화끈한 표현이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우리 어머님이 그러니까 열심히 잘했나 이런 걸 경상도 사투리로 지랄한다, 지랄 용천한다 이러세요.
네.
<laughs> 그래서 그거 어머님이 좀 이렇게 정감 있는 표현을 너가 수고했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투리예요, 사투리.
다음 날 매실나무 가지치기를 하려고 밭에 나온 할머니네 가족. 할머니는 나무 밑에 자리를 잡았다.
이거 크라고 걸음내란 거, 이 필요 없는 이게 다 빨아먹고 꽃이 맺었네. 뽀금뽀금하게. 이 꽃봉오리네.
어,
벌써 맺었나. 추운데 설치고 맺지. <laughs>
이거는 청매실, 요거는 빨간 거는 홍매실.
홍매씨.
아,
이게 나중에 지금 이 꽃봉오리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는 거는 나중에 그 색깔이 황금색처럼 그러니까 좀 붉은색이 많이 나요.
네. 음, 네.
그래서 홍매실이라고 그러고요. 이거는 이제 좀 클 대로 커도 요 청매는 푸른색이 계속 있어요.
네. 음.
산골 살림을 꾸려나가기가 도라지 농사만으로는 아직 부족하다.
많이 맺어봐요.
궁여지책으로 매실나무를 시작했는데 작년에 한파로 큰 피해를 봤다. 올해는 작년 손실만큼 만회해야 할 텐데 산골 농부의 마음은 벌써 봄에 가 있다.
그럼 올해는 좀 수확이 괜찮을 것 같으세요?
예, 오늘은 꽃눈이 너무 많습니다. 많고 해서 보니까 수확이 올해는 아마 매실 풍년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마음고생한 사위가 안타까웠던 장모. 잠시도 쉬는 법이 없다.
어머님이 요 가지 이렇게 다 한쪽으로 내려주시고
추운 거 있잖아.
음,
이걸 또 한쪽에 쌓아놓고 뭐 마름에는 땔감으로도 쓰고 그럽니다.
음.
네.
어. 그럼 여기서도 어머니가 그 소일거리들이 필요한 일들이 꼭 있나 봐요, 그래도.
네. 우리 뭐 여러 사람이 많으면 또 사람 많은 대로 그냥 다 이렇게 일을 도우러 나옵니다. 가지 저기 끌고 가시다.
부족한 산골 살림을 꾸려나가려고 늘 동분서주하는 사위를 알기 때문이다.
길 장하나 많이 가가야 돼.
하나씩 하나씩 많이 가져가야 된다고.
다가가지고 이봐라.
아구 모자도 흐르고.
이거 모자 이거 살짝 그렇게 뭐 이거.
구순을 앞둔 장모님을 걱정하는 것은 사위뿐이다.
되도록이면 산에 안 올랐으면 좋겠는데 늘 뭐 먼저 따라오시고 뭐 이래갖고 조금씩 거드신다고 뭐 이래 해서니까 또 어떤 데는 일도 뭐 바쁠 때는 도움도 되기 실제적으로 많이 되는데 그래도 항상 사고가 생길까 싶어서 그런 게 걱정이.
저녁이 되자 쌀쌀해진 날씨. 장모님이 감기라도 걸릴까 봐 사위는 아궁이 앞을 지키고 섰다. 찜질을 좋아하는 장모를 위해 아궁이에 불을 지피기 위해서다. 이런 수고로움도 모두 장모를 위해서다.
이게 도라지 먹고 생긴 힘입니다.
사위의 마음이 장모에게 전해질까? 할머니를 위해 딸들도 나섰다.
엄마. 와, 엄마 머리 진짜 이제 많이 식었다.
마미, 물 부드릴게. 눈 감아.
물 맞고
뜨겁다. 아, 이거는
밀어가지고
언제나 살가운 두 딸.
예, 엄마 먼저 이제 씻겨드리고, 우리는 이제 또 엄마 나가고 나면 둘이서 <laughs> 서로 씻겨주면서 그렇게 해요. 예, 우리는 이제 3일마다 불을 뗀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3일마다
추울 때는 이틀, 요새는 이틀만 해야지. 아이고, 우리 어머니 덩어리가 탱실탱실하시네.
지금 시집가도 돼.
엄마짜.
쫓겨서 올라가.
무장고 치고. 저 강에 가서 하면 여기서 전화기 나간다.
할머니는 옛날 생각이 나는가 보다. 할머니의 황토방에 두 딸이 모였다.
이제 일찍 자기도 오늘, 아, 오늘 많이 피곤했다.
나 엄마 옆에서 할래.
아이고, 나도 잘난데. 아이고야.
우리도 기.
가만히 있어봐. 예전에 얼라대.
딸들과 함께하니 먼 옛날 일이 마치 어제처럼 생생하다.
일찍 자라면.
아, 뭐 나 재울 때 그랬어? 그래서 예 이랬다고? 예. 그럼 나도 전에 전해볼까? 엄마, 옛날에 어떻게 했다고? 에.
아무 시끄러워. 엄마는 응? 옛날에 우리 했던 집까지가 지금도 그 흉을 보는 거예요?
성질 드러나들 보면 또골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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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스러운 말. 우르대고.
난 엄마 오늘 엄마 옆에 잘래.
자라.
옛날엔 이 아이들을 언제 키우나 했는데 어느새 어른이 되어 함께 늙어가는 사이가 됐다.
마미.
하이.
<laughs> 아까 덩어리 뽀송뽀송했는데 우리 엄마 가슴이 어쩐 고까.
또 치기 뭐지.
아, 이거 코도 나오고 입도 나오고.
밝은 달은 우리 애기 잠든 얼굴 곱게 곱게 비춰.
18살에 시집와 딸만 다섯을 낳은 정인수 할머니. 남편은 괜찮다고 다독였지만 아들을 못 낳은 서름은 가슴에 한으로 남았다. 눈물로 지새우던 세월이 지나자 다정한 딸들은 열아들 안 부러운 보물이 됐다.